안녕하세요, 하늘보건입니다. 오늘은 다래 전지를 시작했는데요. 어, 그 전에 뭐 해 넘겨서 일월 달부터 이거 해보니까요, 다래 줄기를 자르면 그 다음에 물이 오를 때 물이 줄줄줄줄 흐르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너무 늦게 해주면은 그 수액이 흘러서 나무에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어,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대체적으로 다래 전지는 시간도 오래 걸리기도 하고, 그래서 대체적으로 십이월 중에 하시는 것 같아요. 십이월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, 계속 하시는데, 뭐 많은 분들은 시간 무지 걸리겠죠. 그리고 제대로 안 해놓으면 저렇게 엄청나게 복잡해요, 다래가. 어, 저도 이천이십삼 년도 어, 올해는 전지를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내년도용으로 이제 전지를 하려고 그러는데, 어, 우선 요거는 수컷이에요. 다래가 안 달리는 수컷. 저는 이제 접을 붙인다고 붙였는데 계속 붙여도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몇 번 시도하다가 이제 어느 분의 도움을 받아서 성공을 한 게 있는데, 그 경험을 되살려서 하려고 어, 이걸 이렇게 잘라놨어요. 앙상하게 잘라놨어요. 원래 다래 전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요 자리에다 접을 붙일 거예요. 요 자리에다 접을 붙이는데, 접 붙이는 시기는 유월 초순, 어, 유월 현충일 주변 그때쯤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수액이 올랐다가 올라갔다가 잠시 그 쉬는 그 기간이 있어요. 아마 그게 유월 첫째 주나 아마 그때쯤 되게 걸리는 것 같던데, 어, 요거 똑 자르고 요거만 하면요, 이 나무가 얘한테 저 아닌 다른 새끼가 왔다고 수액을 안 줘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요 나무로 가면서 저쪽 끝에 가지를 남겨둬야 저리로 수액을 보면서, 어, 이리로 수액을 주는데, 어, 이리로 수액을 주는데 올라가면 이게 지 새끼 아니라고 또 안 주려고 그래요. 근데 이제 이걸 그래서 이제 이 요거 이제 그 접붙일 가지 이거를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길게 잘라 놓고, 뭐 한 이십 센티미터도 괜찮아요. 잘라 놓고 그 위에 접수를, 접수를 한 또 한 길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해서 해주니까 올라갔다가 이거 내 새끼 아니네 하고 내려와도 그 접수 있는 부분까지, 접붙인 부분까지 고르까지 내려오는 바람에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시기적으로는 그때가 좋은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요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접붙이려고, 어, 따로 이렇게 해놓은 거 도로 해놨고요. 이것은 암컷인데 어떻게 이제 키우다 보니까 잘못 키워가지고 원줄기가 두 개가 됐어요. 그래서 뭐 기왕에 이리 큰 거, 이리 큰 나무도 뭐 관리하기에 따라서 괜찮잖아요. 그래서 이쪽 줄기에서 하나, 요쪽 줄기에서 또 하나, 그래서 이제 제일 주지, 제이 주지 그런 식으로 남길 건데요. 어, 작년에 전지를 안 해줬더니 엉망진창이 됐어요. 제가 작년에 무지 바빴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봄까지, 이천이십삼 년 봄까지 정신없이 바빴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는 정신 좀 차리고 아무리 바빠도 할 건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다래한테도 손을, 손길을 주는 건데요. 아, 예. 이거는 저희 친구네 산에서 제가, 어, 휘무지 된 걸 캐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건데, 어, 어떤 건 수컷이었고 어떤 건 암컷이었고, 어, 근데 다행히 열매가 큰 거는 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 당도도 한 이십 브릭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원주에서 주종으로 재배하고 있는 뭐 청산다래나 광산다래보다 오히려 우수하지 않나, 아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제 품종 개발까지는 좀 그렇고 제가 재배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 맛도 더 좋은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걸 하려고 하는데 일단 전지할게요. 지금 이렇게 복잡해요. 복잡한데, 어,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? 대체적으로 개요를 설명할까요? 어, 여기서 또 그리고 이제 다래는 이 전 밑에서 이렇게 엄청 나와. 이건 잘라 놓은 거네. 이것도 잘라 놓은 거고. 가지가 엄청나게 뻗어요. 그래가지고 계속 그 여름 전지도 뭐 해주고 뭐 그러는 게 좋은데, 이제 이거 껍질은 나중에 이렇게 다 벗기면 저렇게 뽀얗게 이쁘게 되고요. 요걸 안 벗겨주면 요걸로 해충이 여기서 월동을 하면서 이 나무를 해하게 되니까 좀 문제가 있고요. 원래 처음서부터 수형을 제대로 못 잡아 키워가지고, 어, 되게 웃기네요. 원래 이런 정도 제일 주지 이만큼 올라와서 제일 주지 이쪽으로 한 이 미터 정도 기르고 또 저쪽으로 한 이 미터 정도 기르고 그러면 되는데, 어, 이렇게 나온 것도 두 줄기로는 두 가지로, 두 갈래로 나왔고, 어, 지금 또 여기서 전지를 제대로 못 해줬더니 또 이 모양이 됐어요. 저도 서로 지가 주지한다고 이놈도 그러고 있고 이놈도 그러고 있고, 얘는 또 밑에서 나와서 이건 또 어떻게 해 이거. 여기도 또 저도 주지한다고 뒤늦게 나와서 저러고 있고. 근데 문제는 이제 내년도에 달릴 가지가 어떤 걸까요? 어, 그런 걸 잘 봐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일직선으로 해서 쫙 이렇게 제대로 뭐 여기서 뭐 여기저기서 잘 나와주면 되는데 이게 웃기잖아요. 그래서 단계적으로 해야 될 것 같고요. 아마 여기 요런 가지 결과 모, 모지, 주지가 아니고 결과 모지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와서 또 올해 이제 결과지가 나와서 거기서 자라면서 거기서 달릴 거거든요. 어, 이런 것도 이제 원래 이제 결과 모지 개념으로 보면 되는데 지금 너무 복잡해요. 이대로 두면은 뭐 정신 못 차리겠고, 아, 이걸 어떻게 할까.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서, 어, 그러고서 다시 설명드릴게요.
요 다래가 달렸던 거 보이시죠? 요런 게 이제 다래가 달렸던 거 요렇게 따내고 했던 거거든요. 어, 저런 줄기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결과 모지였죠. 아, 결과지, 결과지였죠. 이게 달렸던 건데, 아, 이런 경우는 결과 모지까지 다 잘라주는 거예요. 그러면 쉽죠, 좀. 근데 이제 불행하게도 요런 건 결과 모지인데, 요런 거는 또 결과 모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복잡하니까 잘라주기로 한 거죠. 좀 아까워도 하여간 단계적으로 제대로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올해는 일단 잘, 잘, 자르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좀 후원하셨죠? 마구 잘라냈어요. 수형 잡느라고. 어, 진작에 이렇게 했으면은 지금 좀 수형이 잡혀서 수확량이 많아질 텐데, 아, 몇 년을 허송세월 했네요. 어, 참고로 요거를 한번 보실까요? 어, 요게 이제 원줄기를 이렇게 올라갔어요. 올라가서, 어, 왼쪽으로 저쪽에 주일, 제일 주지, 요거, 요거. 어, 작년도 도, 도장지인데요. 이제 저기까지 한 이 미터 정도 해가지고, 어, 요거를 기른다고 치면은 요게 이제 좀 금방금방 굵어져요. 그리고 요쪽으로 이제 제이 주지, 제이 주지 요렇게 해서 여기가 한 이 미터 정도 하면은 나중에 이제 그 이게 저쪽 게 제일 주지, 어, 요게 제이 주지가 되죠. 어, 그러면은 요 눈 보이시죠? 요 눈. 요 눈에서 도장지가 쭉쭉 올라가요. 그러면 이제 그 도장지를 키워서, 어, 칠월 초 어느 정도 지나면 그게 저절로 늘어져요. 요 정도 가늘 때 주지로 삼으면 안 되고요. 최소한도로 이제 요쪽 줄기를 키우면은 꽤 굵어지겠죠. 내년만 해도. 그럼 이제 그때 나오는 요 도장지를 받아서 키워가지고 한 이 미터 정도 키워서 요쪽으로 하는 건 이쪽으로 이 미터, 저쪽으로 하는 건 저쪽으로 이 미터, 그런 식으로 키우면서 일문자형으로 다래 수형을 그렇게 잡는 건데요. 어, 산에서 캐다 심는 거는, 어, 이렇게 수형 잡기가 좀 힘들어요. 지멋대로 막 이미 커 있기 때문에. 이제 좀 묘목을 사서 기르시면 좀 나을 텐데, 한 일 미터 팔십 정도 길러가지고 요 끝을 잘라주면 양쪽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T자형으로, T자형으로 기르면 되는데, 어, 저는 여기 고라니 때문에 시도를 해도 안 되더라고요. 뭐 옥수수망을 씌워도 줘보고 별짓 다 했는데 결국은 제대로 마음에 안 들어서, 어, 그런데 그냥 변형 일문자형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요쪽에 충실해지면은 나중에 요거 잘라내도 되겠죠. 저쪽 거. 저쪽 거 이쪽 거 키우고 저쪽 거 잘라내도 되고, 그동안에는 뭐 아주 안 따먹으면 서운하니까 저쪽 거 좀 조금씩 달리겠죠. 그리고 저쪽 두 개가 이제 모주가 있는데 저건 전지하려도 꽤 오래 걸려요. 어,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저기 뭐 길어졌으니까, 어, 재미있는 말씀 하나 드리고 마무리 할게요. 어, 원래 이 나무도 저 나무도 수컷이에요. 안 달리는 거였었어요. 그래서 삽목해서 이쪽 줄기로 커 나왔죠. 그래서 이쪽 줄기는 지금 이제 달리는 줄기가 된 거죠. 어, 그러니까 암컷과 수컷이 공존하고 있습니다. 저쪽으로는 수컷, 이쪽으로는 이렇게 암컷이 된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쭉 뻗어나왔습니다. 뻗어나와 가지고, 어, 이렇게 저쪽으로 가고 이리 갔죠. 요게 수컷이에요. 세력이 뭐 접붙이고 뭐하고 굉장히 떨어졌는데 지금 다 잘라내고 요거 한 가지, 요거 한 가지 남겨놨는데 저쪽 그 암컷에서 온 저 줄기 있잖아요. 저거하고 여기서 이렇게 껍질까지 붙여놓고 또 여기서 와서 여기서 여기서 붙여놓고, 어, 그래서 이제 전체가 다 살았다. 그러면은 요거는 수컷 줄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, 야, 이거 여기서 하면 안 되겠다. 저걸 일로 해서 여기쯤에서 붙여야지 되겠죠. 저걸 당겨서. 어, 그렇겠다. 이걸 이렇게 당겨 가지고, 이렇게 당겨 가지고 여기쯤에서 붙여 가지고 해서 살면은 여기 잘라내면 수컷은 없어지죠. 암컷 여기 나오는 거 해서 요쪽 거 저쪽 거 잘라주면 또 암컷은 그렇게 돼서 암컷과 수컷이 일심동체가 되는, 어, 그런 형태로 만들 겁니다. 어, 하여간 다래 농사는 잘 못 지어도 이론적으로는 지금 꽤 많이 배웠거든요. 경험도 좀 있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한 것들이 다음에 다른 분들한테 좋은 그 대리 경험 그런 식으로 해서 하면은 좀 어떨까요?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지 않겠어요? 어, 농사는 아직 제대로 못 지어봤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여기에 전념할 수는 없지만 시간을 많이 할애하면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. 어, 참고로 많이 하신 분들은 오 년상에서 백 킬로그램 따신 분도 계시대요. 근데 그렇게 너무 따는 것도 문제고, 지금 현재까지는 다래 농사가 판매가 조금은 문제가 될 거예요. 조금이 아니라 많이 문제 될 거예요. 어, 그 거래처 확보, 어, 그게 우선 먼저 돼야 어, 대대적으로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저는 그런 대로 어느 정도 그게 됐는데, 어, 여러분들 하여간 뭐 다래 농사 짓고 싶으시다, 무슨 품종을 심을까, 어떻게 지을까, 그거부터 하지 마시고요. 아, 어떻게 하면 다래를 맛있게 만들어서 잘 팔 수 있을까, 그것도 먼저 생각을 하셔야 실패하지 않으실 거예요. 어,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